그래서 조희대가 과거에 했던 그 판결들이 막 기어 나오고 있으면서 나머지 열 명의 대법관들의 판결들도 동시에 파묘되기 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던데 조희대 한번 봅시다. 자, 특히 성범죄를 저지르면 <laughs> 꼭 만나야 하는 희대의 재판관 조희대. 자, 십오 세 임신시킨 사십 대 성범죄자 사랑이라면서 무죄.
이게 연예 엔터테인먼트 대표잖아요. 쉽게 말하면 아이돌 시켜 들여갖고 끌어들인다고 했는데 저렇게 판결을 하, 했잖아.
네.
그래서,
자기 딸이 그렇게 하면 됐, 그 무죄 줬을까? 어?
그래서 이 새끼가 얼마나 악랄한 새끼냐면 저 열다섯 살 피해자한테 팔억 원짜리 민사소송을 냈어요. 어? 대, 네.
아직도 소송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팔억짜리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왜? 사랑한다고 말 안 했다고 법정에서. 네가 나를 사랑해갖고 우리가 했는데 그 말을 안 해서 내가 손해를 봤어. 법원에 갔다 왔어. 그래서 팔억을 내라고 소송을 진행 중이에요.
시발놈아, 나이를 똥구멍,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은 시발놈아, 네가 나이를 제대로 처먹었으면 설사 사랑한다고 와도 진짜 어른이라면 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로 나갔어야 돼. 시발놈아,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은 놈아.
자, 두 번째, 여자 경찰관을 성폭행 시도한 미군을 심신미약을 이유로 무죄를 줍니다. 자, 그리고 피해자가 싫다고 표시 안 해서 가슴 만진 혐의 무죄, 댓글 조작 사건 원세훈 국정원장 선거법 위반 혐의 무죄 취지 소수 의견, 소수 의견까지 쓸 정도로 얘는 확신범이에요. 자, 그리고 최순실 국정농단 주심 이 박근혜 뇌물강요 혐의 무죄 취지 소수 의견. 이런 희대의 재판관. 자, 블랙리스트 이것도 무죄 취지의 소수 의견. 그 다음에 연인 농약 먹여서 살해한 독살 혐의 십팔 년에서 무죄 줍니다. 이런 인간이 조희대다.
이런 인간이 대법관으로 말도 안 되는 걸 던져버리니까 어 진짜 조국 대표나 송영길 대표 같은 말도 안 되는 재판들, 정, 그 특정 정치인들이나 특정 세력에 대한 이런 법적인 살인이, 폭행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진짜 대법원장 잘 뽑았다.
그리고 뭐, 자, 그리고
딱 윤석열 정부에 정말 맞춤형이네, 시발놈들.
법사위 나와서 천대엽, 그, 그 생방송으로 거의 구락간 천대엽 뭐가 있냐. 자, <laughs> 김학의, 김학의 무죄.
얼굴, 얼굴이 난 못 알아보겠어.
가르마가 다르지 않습니까?
저렇게 해놓으니까.
여러분, 제가 욕쟁이로 보이십니까?
어, 그게
무난하로 보여요? 오늘 가르마 달라요. 저 그 사람 아닙니다.
김학의 무죄 더하기 그 신천지 그 이만희가 그 방역활동 방해한 거, 요것도 무죄.
얘들은 그냥 이런 인간들이에요. 이런 인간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김앤장이라는 데서 서석호 변호사, 이 사람이 주로 어, 안에서 대가리를 돌리고 있다라고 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박선원 의원이 제보를 받았는데 김앤장의 서석호랑 십석열, 조희대, 오이지, 오이지는 여기서 이제 저 애, 어, 애봉이 아버지 말하는 거.
라바, 애봉이 아빠, 아, 별명도 많아.
그 같이 모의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한다는 국정원 출신의 박선원 의원이 제보를 받았죠. 김앤장 고문이었던 한덕수였고 또 서석호는 뭐 거기에 관련이 돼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앤장에서 월급 받아 먹으면서 어, 직원으로 있었던 게 에, 지금 한덕수인 겁니다. 그러니까 김앤장이 언제부터 생겼는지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김앤장의 탄생에는 또 볼케이노 르네상스가 연관이 돼 있다는 말씀 늘 드리잖아요. 그 당시에 조남호 회장 밑에 술 먹으러 따라다니던 강릉지청장이 있었습니다. 그 강릉지청장이 유국현, 아 이제 생각났다. 그때 유국현 강릉지청장이 처음으로 르네상스의 가방 못지로 윤석열을 데리고 다니기 시작한 게 이 년이 됐어요. 나중에 이 유국현이 김앤장을 설립하는 데 들어가갖고 대표 변호사로 들어가면서 기업 소송 관련된 변호를 전담을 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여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업 간의 소송이나 뭐 상속이나 이런 분쟁들, 이걸 전부 다 김앤장과 유국현이 해결했는데 그 배경에는 검찰 출신의 백들이 존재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김앤장은 구백여 명의 직원이 있습니다. 뭐, 뭐 절반은 변호사라고 봐야 되겠죠. 매년 열 명 이상의 대법관, 뭐 지검장 이상의 에, 사람들을 추가로 계속 영입을 하고 있고요. 데리고 있다가 다시 판사나 검사로 내보낸 인원들이 백오십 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행정부, 아니 지금 법원 안에 백오십 명이 넘는 애들은 김앤장 출신인 거예요. 현직 검사 판사들 중에. 그리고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일 년이면, 일 년이면 일조 오천억의 매출을 올립니다. 구백 명을 데리고, 어? 다른 로펌 다 합쳐갖고도 일조 육천억이니까 김앤장이 얼마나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법조계의 그 큰 손인가를 알 수 있는 조건인 거죠. 이런 애들이 뭉쳐갖고 지금 조희대를 앞세워서 이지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 이번에 그 말, 이번에 칠 부, 그러니까 고법에서 다시 환송심을 맡게 되는 칠 부 역시도 따져놓고 보면 다 조희대와 어, 김앤장의 그늘 아래 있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되는 거는 당연히 음, 윤석열하고 동기인 이재권 부장판사이기도 하지만 거기 같이 있는 그 삼십오 기 막내가 있어요.
음.
열두 기 후, 후속에 있는 송미경이라고 하는 대법관이 있거든요. 얘도 굉장히 빨리 된 케이스인데, 법관인데, 얘가 롯데가의 며느리예요. 근데 얘 결혼할 때 주례가 누구였을까요? 한덕수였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미 여기 기, 뭐 박주현까지 아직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습니다만 이재권, 송미경은 사실상 조희대, 한덕수의 따까리나 다름이 없는 애들입니다. 얘들이 어떤 판결을 내리겠어요, 환송심 안에서. 이미 뭐 어, 유례 없는 아직 송달도 받지 않았는데 재판기일을 지정한 문제나 이걸 갖다가 어, 이걸 갖다가 강제로 강제로 어, 인편으로 해갖고 지금 이 서류 송달을 하려는 자체 자체가 지금까지 법원 역사에 없던 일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박선원 의원이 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조희대가 내가 이런 방향으로 알아서 하겠다라고 했고, 대법관 나머지 열 명들은 의사 십 적이 전부 다 이름 빌려주는 행위로 본다는 제보가 있다.
그럼 사인도 <laughs> 김희대가 또 김건희처럼 희대체로 다 한 거야?
어. 그래서 이 의사 십 적도 나는 같이 탄핵해야 된다. 이런 놈들이 어디서, 이게 사실이면 진짜 이 희대 미친놈들이지.
기록 검토 안 했고 실제로 명의 빌려줘갖고 아유 대법관이 알아서 그냥 사인하세요 했으면 다 날려야죠.
근데 우리 일반 직장생활 하면서도 회사에서 업무를 우리가 제대로 보지 않고 서류 제대로 보지 않고 함부로 사인하면은 그것과 관련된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져야지.
그래서 이 새끼들 다 날려갖고 새로 뽑아야 되고요.
네.
지금 보면 대통령이 열 명을 추천하게 돼 있거든요. 대통령하고 대법원장이. 이거를 다 날려버려야 돼요. 그래서 전부 다, 전부 다 내부에서 자체 투표를 하든지 아니면 국민들이 선출을 하든지.
이거 다 탄핵해야 돼.
일단 대법관 숫자를 확 늘려야 돼. 이거에 저는 이게 맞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십 명으로 늘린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삼십 명은 기존에 열네 명 있는 거 열여섯 명 더 주는 거밖에 안 되고 한 백 명으로
법도 바꿔야 되고.
백 명 정도로 늘려야죠.
늘려버려야 돼요.
백
네.
그래서 민주당이 선조후삼 요 탄핵 카드로 또 법원 압박을 강화하고 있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명 정도로. 응.
이게 뭐냐면 뭐죠 이게? 선조후삼이?
음.
선조, 선조를 갖다가 후에 삶아버린다 뭐 이런 건 아닐 거고요.
아이고, 선조후삼. 자, 조희대를 먼저 쳐. 그 다음 후삼 서울고법 재판부 세 명에 대해서 탄핵을 하겠다.
그러죠.
음.
그러려고 하면 이제 서울고법 재판부는 십오 일 전에 해야 되는 거고요. 저들이 십오 일 날 강행한다는 전제하에서 조희대는 그냥 지금 먼저 때려야 되는 겁니다. 아마 오늘 오후에라도 탄핵안을 올릴지 모르겠어요.
자, 음. 선거운동 시작일이 십이 일이잖아요. 요때 이제 민주당이 일단 재판 일정을 연기해달라고 이제 정식으로 요청을 했는데 서울고법 형사 칠 부가 이걸 받아들이지 않게 되면은 이들에 대해서 탄핵을 추진하겠다. 당연히 차-, 탄핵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탄핵안은 어 말하자면 미리 올려놓고 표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조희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 고법이 끝난, 환송심이 끝나고 나서 해도 되는데 미리 조희대를 올려놓고 탄핵 청문회를 하겠다는 겁니다.
청문회를 합니다.
네.
십사 일에.
그래서 일단 데려다가 놓고 조져, 조져가지고, 음.
조져야지. 지대로 조져야지, 이 새끼. 이 새끼, 너 천대엽이 너 이 새끼, 너 이 위증죄, 너 이 새끼, 너도 나와 이 새끼야. 너 처맞을 줄 알아?
그래서 아예, 아예 이제 공수처에도 돼 있으니까, 기소돼 있으니까, 아예 이 기회에 구속을 시켜버리고, 더 이상 김앤장 짓거리 이 무리들이 이따위 말도 안 되는 법적 쿠데타 하려고 하는 그 원천 괴수를 먼저, 법적 쿠데타의 수괴를 먼저 꺾어 놓은 다음에 고법한테 경고를 하는 거죠. 고법한테 요구하는 거 뭐예요? 정당한 법률상의 선, 피선거권, 자, 이재명의 권리를 위해서 선거 끝날 때까지 환송심을 하지 말아라는 거 아니야. 이건 당연히 법적으로 필요한 요구예요. 안 되면 가처분도 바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대법에 안 올리고 조희대하고 고법선에서 마무리를 짓는 게 피해도 적고 제일 만만해요. 그리고 진짜 대법원이나 법조계 측도 김앤장이 아무리 힘을 쓰고 지랄을 한다고 해봐야 대법원 자체 내지는 법관들이 사법부의 위험과 이걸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그 정도에서, 그 정도에서 다 들어주고 더 이상 확전시키지 말자라는 쪽으로 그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로 한다고 개혁 안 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선거 끝내놓고 본격적으로 하자는 겁니다, 우리는. 결국은 이 선조 후삼 카드가, 아, 카드가 만, 그, 어, 의원총회를 통해 가지고 어, 얘기가 돼 있는 카드고요. 그 단계 단계에 맞춰서 얘네들이 무슨 편법을 쓸지, 무슨 시간을 돌릴지, 어떤 방식으로 할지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 선제적인 방안을 준비해놓고 대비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재명 후보를 잃는, 즉 일본 없는 투표가 되는 경우는 절대 없을 거라고 여러분 믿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아, 그거는, 그거는 진짜 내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형사처벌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탄핵 청문, 청문회, 조희대 청문회가 되면 안 나오면 어떡해요? 라고 하는데 정당한 이유 없이 청문회 불출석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지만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요.
예, 예, 국회 고발 절차가 있고요. 상임위원회 재적 삼분의 일 이상이 연서하면 불출석자를 검찰이나 고, 공수처에 고발할 수 있고요. 동행명령도 해서 어, 출석하지 않은 증인에 대해서 동행명령장 발부해서 강제로 출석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도 지금까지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짓거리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도 같이 해야 돼. 우린 그 이상을 해야 돼.
다 해. 어.
그래서 설마 법원은 안 건들겠지.
음.
심지어 우리들, 우리는 진짜 직위원도 안 건드렸잖아요.
음.
사실까지, 사실. 지금 냅둬 두고
냅뒀잖아. 음.
그래.
보고 있는 거냐. 왜냐면 시간이 있기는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믿고, 야, 민주당이 정치권에서 그래도 삼권 분립 때문에 법원은 안 건드리니까 법으로 조져서 이재명을 날려버리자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세운 거고, 지들 머리가 안 되니까 서석현이라고 하는 김앤장을 끌어들이며, 아, 서석호라고 하는 김앤장을 끌어들임으로써 사실은 우리 법조계의 가장 큰 암덩어리였던 김앤장도 이번에 같이 수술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서석호.
특히 서석호는 한 군데 더 끼어있는 의혹의 인물입니다.
음.
지난번 청담동 첼로 사건, 그때 참석했던 변호사들 중에 서석호가 있다라고 하는 게
그때 그래. 이 서석호라는 이름이 응. 석호가 있었다.
오.
또 이게 새롭게 또 연결고리가 있는 부분인 거거든요.
어, 그래요?
우리에게 낯선 이름이 아니에요, 서석호가.
네. 그래서 서석호 입장에서도 윤석열 죽으면 나도 같이 죽는데 라는 마음에서 참전을 했으나 덕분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 로펌 하나를 우리가 깔끔하게 정리해 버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오.
네, 저는 이번 기회에 엔장 씨도 정말 제대로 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김땡땡 씨.
예, 김땡땡, 저는 그냥 김모 씨, 김모 엔장 씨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예.
어쨌든 이렇게 계속 압박을 해가지고 이게 십사 일에 만약에 하면 청문회가 될 거거든요. 그럼 조희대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러면 안 나오면 더 계속 압박하는 거지. 막 고발하고 해가지고 탄핵까지 가야 되고, 그러면 십오 일에 재판을 한다는 그 고법 판사들 있잖아요.
무서워서 못해요.
걔네들도 이제 아씨 진짜 어떡하지?
음.
이렇게 생각이 들니까 계속 압박을 하는, 그래도 한다고 하면 날려버리는 거고, 계속 계속 민주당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풀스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들도 월급쟁이잖아요. 솔직히 법관 나부랭이 해갖고 어?
음.
월급 받고 여기저기서 뽀찌 받는 거 말고 얘네들이 지금 나가서 기술을 배우겠어요? 취직을 하겠어요? 치킨을 튀기겠어요? 그러니까 지들도 야, 괜히 여기 끼어들었다가 손 건네줬다가 내가 여기서 걸리고 잘리고 탄핵당하면 내 미래가 없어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음. 아니 근데 당연하지. 왜냐면 내가 만약에 판사라도 야, 씨, 대법원이 저렇게 한 거 내가, 내가 굳이 나서서 내가 총 맞을 일 있나? 나는 아무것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직위원도 그렇고 지금 있는 애들이 판사들 중에 미친 짓 하는 놈들은 김앤장을 믿어서 그래요.
어. 날려야 돼.
내가 이거 해주면 나 어, 김앤장에서 나 오십억씩 주고 어?
나중에 나를 보호해 주겠지. 응. 그렇지.
나 십 년은 보장해 줄 거니까 나 그, 그거 생각하면 까짓 거 퇴직금이라 생각하고 내 욕 한번 먹고 끝내지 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그 김앤장이 없어지게 생겼다고 지금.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지금 입법도 할 건데 대통령 당선자가 형사재판 정, 예, 안 받게 하는 거, 형사소송법 개정, 그 다음에 대법관수 확대, 요거는 법원 조직법 개정하는 거, 그 다음에 허위사실 공표죄 적용 범위 축소, 요것도 공직선거법 개정하는 걸로 해서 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이거 바뀌, 바뀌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재판도 없어지는 거고 아예 없어지는 거야. 이것까지 다 해가지고 아예 그 뒤에 나올 문제까지 다 없애겠다는 거예요. 다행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 권한이 있는데도 발휘를 못한 건 맨날 역풍 탓하는 어, 당 내부에 있던 수박들이 이 차적인 문제였고,
그것도 있고 그냥 거부권을 계속 쓰니까 이, 이놈들이 윤석열부터 해서 최상목이랑 저, 저 뭐야 한덕수랑 계속 거부권을 쓰니까 올려도 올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건은 거부권을 못 쓴다라고 하는 중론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된 거냐면 뭐, 어, 열다섯 명에서 열한 명 이상이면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있습니다만, 아, 열한 명 이상의 구성원 안에 대통령과 총리가 들어있어야 이게 가능해집니다.
반드시 필수 조건으로.
반드시. 그렇죠. 그러니까 아, 국무회의 숫자를 채우는 게 열한 명이면 돼. 대, 그 현행법으로 열한 명 이상이면 어떤 형태로든지 성원이 더 의결할 수 있는, 거기는 대통령하고 국무총리가 있어야 돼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는 대통령 권한 대행은 있습니다만 총리가 대행이 없어요. 총리가 없으면 국무회의를 소집하거나 국무회의 의결에 대한 결론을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국무회의가 안 됩니다. 한덕수가 있을 때는 한덕수가 총리 겸 대통령 권한 대행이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건데, 지금은 대통령 권한 대행만 있고 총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리는 법안은 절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이건 유권 해석으로도 나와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요럴 때 몰아붙여야 됩니다.
응.
이 정권일 때 아직 유월 삼일이 되지 않았을 때 이번 달 남아있는 동안에 특검부터 시작해 모든 법안들 이와 관련된 탄핵안 다 밀어붙여야 됩니다. 거부권 못 쓰게.
되든 안 되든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해가지고 계속 압박을 줘야 돼요.
네. 그리고 그것마저도 불법으로, 불법이에요. 만약에 거부권을 쓴다고 하면. 그러면 그걸 불법, 다, 불법으로 거부권 쓴 거를 갖고 다시 헌재에 올려가지고 나머지 놈들도 싹 잘라버리면 됩니다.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안 하고 일단 조용히 선거를 끝내놓고 정권을 에, 압도적으로 확보한 다음에 탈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깔려 있는 것들은요, 대통령이 사인하고 의회에서 땅땅땅 치기만 하면 그냥 법안 자체로 지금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왜냐면 최상목도 거부권 썼잖아.
최상목이 거부권 했잖아요. 그리고 이주호도 지금 거부권을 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주호는 못 씁니다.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어, 국무회의의 요건이 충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관련해서 어,
근데 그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언론에서 나오는 내용은 달라요. 할 수 있다, 숫자만 채우면 된다로 나와요.
큰 언론 말이고 만일 해봐 하면 그거 갖고 다시 탄핵 결의하고 그와 관련해서 헌재에다 올릴 거라니까.
네.
그리고 헌재에 올리면요 바로 결론 안 나요. 다음 선거, 그러니까 다음 대통령이 헌법재판관 지정했을 때 결론 납니다. 지금부터 헌재 올라가면 이제부터는 무조건 육 대 삼으로 다 우리 쪽으로 유리한 방향으로 정리되게 됩니다. 관련해서 과거 그 이재명, 이재명 성남시장이 압박이 있었다, 협박으로 들렸다라는 내용에 대한 실질적인 청와대 문건이 총리실 문건으로
나왔어요.
자, 이게 근데 좀 오래된 기사인데 뭐 기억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조희대가 분명히 이거 안 읽었다에 오백 원 거는 게 뭐냐면 이 총리실 문건이 있어요.
나왔습니다.
협조 안 하면 문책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법원 자료로 제시한 겁니다. 변호사 측에서.
국무조정실 공직복무관리관실. 자, 요거 해가지고 어, 정책 해가지고 부진 원인 분석에 따라 시책 제도의 보완 방안 마련과 함께 인적 문책, 직문 퇴방, 무사한일 등을 병행. 인적 문책하겠다고 했어. 이거 안 하면.
성,
이거를 읽었으면 압박이지. 이게 무슨 인적 문책이 압박이지. 이게 뭐예요 그러면?
젠, 법원은 뭐라 그랬냐면 그 권한은 성남시의 고유의 권한이었고 거기에 관련해서 성남시는 거부 의견을 밝혔다.
그냥 하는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에, 그 국토부에서도 얘기 안 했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런 문건이 있음을 추가로 제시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문건이 총리실 문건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경기도로 갔고 경기도에서 성남시로 하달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남시는 이 지침 때문에 협조하지 않으면 직무유기로 처리하겠다는 압박을 충분히 받은 걸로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압박이 아니고 뭐야 도대체.
아니 게다가 국토부가 계속 반복적으로 공문을 보내잖아요.
아.
용도 변경 적극 협조를 요구하는 공문을 네 차례나 발송을 합니다.
결국은 이 사건을 통해 가지고 현재 있는 대법원장, 법원 행정처장, 거기에 명의 도용해준 열 명의 대법관들까지 대법, 대법원 자체가 완전히 괴멸의 상황에 놓였단 말이에요. 이게 헌정사에 한 번도 없던 일이에요.
음.
대법관, 대법, 이 대법원 자체가 통째로 한 번에 다 날아갈, 날아갈 수 있는 스캔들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거지.
근데 나는 이 대법관들 빨리 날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런 대법관이 있는데 아직도 대법원에 간, 뭐, 대법원에 간, 그, 뭐, 우리 사건부터 해서 온갖 사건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도 대법원에 지금 사건이 다 있, 나 못 믿겠어요.
온갖 미친 듯한 사건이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이놈들이 판결을 한다? 이거 믿을 수 있습니까? 이제 못 믿어요.
모든 국민들이 그래도 법 앞에서만큼은 하고 법에 대한 것들을 존중해줬어요. 여러 번의 사법살인이라든지 군부독재 원하는 대로 해줬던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만, 야, 뭐 법원은 사람 아니야, 총칼로 위협하면 그럴 수 있지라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양해를 해줬단 말입니다.
음.
그리고 그러면서도 지금 있는 윤석열 정권 안에서 이상한 판결들을 그나마 꾹꾹 눌러 참아줬어. 왜? 법을 지키지 않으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이 나라가 공화국이고 민주공화국인 그, 어, 나라에 대한 그 근간이 무너지기 때문에 최소한 그건 지켜주려고 했었다는 거지.
법치국가가 안 되는 거잖아, 지금.
근데 법치국가 아니라고 지들이 선언해버린 거예요.
아니, 법치국가가 아니면 뭐야?
아,
우리 무슨 나라야? 대한민국 민주국 공화국이고.
그러니까 윤건희 제국이었던 거지.
아.
순식간에 윤건희의 봉건 통치국가였던 거야, 우리나라가 지금. 그러면 그렇게 잘못된 짓거리를 저질렀으면 이걸 정상화할 생각을 해야지. 내란을 일으키면 돼? 그 내란을 일으켰으면, 내란에 실패를 했으면 내란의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는 게 마땅하잖아. 근데 아직도 알량한 법에 대한, 어? 그 법에 대한 그 장난질을 바탕으로 해갖고 이걸 또다시 뒤집으려는 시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물론 뭐 막판에 죽을 날 받아놓은 놈이 뭔 짓을 못하겠느냐라는 심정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
그,
아, 그걸 왜 이해해줘?
왜 이해해줘, 그걸.
아니 그러니까 이해해 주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숨 닫고 있었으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비바람으로 끝날 수 있었는데 이걸 안 하겠다고 스스로 나도 원흉이에요.
이해해주지 마!
나도 공범이에요. 나도 처벌해 주세요라고 대가리를 쳐들었다는 거죠.
뭐라?
뭐야?
속보가 나왔네.
어떤 멋진 속보가 나왔나요?
아주 좋은 속보입니다.
네.
짠.
<laughs> 결국은 승복을 했네요.
유월 십팔 일로 변경.
와, 이봐! 풀스윙 하니까 쫄잖아!
조지니까 쫄리잖아.
아, 진짜.
더 줘줘, 더 줘줘.
하나부터 열까지 시민들이 다 해야 돼.
아,
여러분, 우리가 해서 헌재도 움직이고 고법도 움직이지 않습니까? 시민들이 함, 결국은 국민이 합니다.
결국 그 나흘 동안에
결국 국민이 합니다.
미쳤다. 와.
어떤가 보자 하고 냄비, 냄비 뚜껑 열어봤는데 안에서 펄펄 끓으면서 지네들이 다 죽게 생긴 거니까 지금 억지로 뚜껑을 덮으려고 고법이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래.
조선, 조선일보 속보로 서울 고법이 이재명 대표 재판을 대선 후 유월 십팔일로 변경을 한다.
오, 음, 그래. 그러면 이제 니들 살려줄 줄 알고, 오케이. 요건 우리 받아. 요거 받고 더블로.
아니, 이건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고.
그래, 받고 더블로 갈게. 기다려. 딱 기다려. 대선 지나고 보자.
속보 요게 일 분 전에 나온 거라 가지고. 예, 와.
근데 왜 조선일보일까? <laughs> 왜, 왜, 에, 뭐, 어, 뉴스, 어, 저, 다른 데, 막, 머니투데이라든지 그런 데서 내도 되는데, 어?
조선일보가 제일 가깝나 보지.
채널 A에서 내도 되는데,
서울 고법하고 조선일보하고 제일 짬짬이가 잘 되나 보지.
어? 제일 먼저, 어, 큰 데다가 던져주듯이 조선일보한테 이 보도를 시키는군요, 저놈들도.
예. 음. 고,
아, 중요한 거는 그래. 이제 사람들이 다행이다. 아, 이제 한시름 났다라고 할 줄 알지.
야, 이제 오늘 방송할 게 다 없어져 버렸다? <laughs> 어떡하지?
아, 이런 마음을 경계해야 돼.
아니에요. 어, 아니야.
음.
전혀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사람들이 여기서 그래 됐어. 지금까지는 우리가 늘 그런 방식이었어. 뭐 하나 조그만 거 던져주면 그래 요거 받고 떨어지자. 절대 이거 받고 떨어지면 안 돼요. 받고 우리는 더블로 물어야 돼.
아, 또 더블로 가야지. 그리고 이재명 대표 관련한 거는 오늘 할 건 다 하긴 했어요.
네. 왜냐면 이걸로 그냥 해결이에요.
<laughs> 아니, 해결이 아니니까 우리 내용 다 했는데 서울 고법 속보까지 나와가지고.
음.
<laughs> 아, 좋네.
깨끗하게 정리됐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좋아.
음.
그러면은 어떻게 소환장 그 촉박한 집행관은 어떻게 되나요, 그분은?
수수료 못 받는 거지. 집행 수수료 못 받는 거지. 근데 그거 한다고 뭐 한 건에 천만 원 줄 건 아니었기 때문에 에이씨, 뭐 괜히 내가 이거 하다가 역사에 저, 저, 어, 적될 뻔했네라는 마음으로 깔끔하게 찢어버리고 집에
자,
맞아요.
갔겠죠.
이렇게 음.
머털 라디님 그대로 청문회는 해야죠.
청문회는 조희대니까
맞습니다. 예, 다 해야
음.
조희대 거는 해야지.
됩니다. 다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려고 한 거는 고법을 날리려고 한
고법.
음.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 이, 엔장 씨가 사인 좋겠죠.
어, 고법은 뭐 날라가진 않겠네?
야, 씨. 그 세 명 다 우리 쪽 라인인데, 씨. 걔네들 잘리면 안 돼. 일단 걔네들은 살리자.
그리고 지네들이 지금 일조 오천억짜리 회사를 날리게 생겼잖아, 지금 서석호 때문에.
엔장 씨, 아니 그런다고 그런다고 엔장 씨 살려둘 것 같아?
조만간, 조만간 서석호도 사표를 내고 외국으로 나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고법이 이렇게 꼬리를 내렸기 때문에 이제 이게 아마 법, 법조계에서도 이게 막 얘기가 될 거예요. 그러면 분위기도 많이 바뀔 것이고, 그리고 이 재판 못 합니다. 법을 올려놓으면, 법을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공직선거법이라든지 이런 거 다 올려놓아가지고 이거 통과시켜버리면 벌할 죄가 없는데 무슨 재판을 해. 없어지게 돼요.
네.
응.
그래서 어, 다섯 번 저기 출석하라고 한 것도 전부 다 아, 뒤로 밀려지게 될 거고요. 선거 후가 되면 말끔하게 정리될 거고, 자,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제일 골치 아픈 사람은 이제 에, <laughs> 김문수와 한덕수 그리고 국짐이겠죠.
아니 근데 예.
거기에 관련 얘기는 이 부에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즐기고 조롱하면서 짤깃짤깃하게 씹어보도록
음.
아, 그것도 송 작가님 치트키인데, 아유.
하겠습니다. 어, 나 너무 좋아.
이 부에서
예, 이분, 근데
네.
뵙겠습니다.
일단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일단 이거는 다행이긴 한데 마음을 놓을 수 없다. 저들이 또 무슨 짓을 했을지 모른다. 심지어 법원 공문 보자. <laughs> 말만 저렇게 했을 수 있.
아, 로고기억 봐야지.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도까지 됐어요. 이 정도까지 못 믿게 됐어요.
음. 응.
예.
우리 그 국민들이 전부 다 지금 사법체계, 헌법체계에 대해서 <laughs> 엄청난 공부를 다 했어, 지금.
아, 이제 법관이 필요 없어요.
<laughs> 다 죽었어, 이 새끼들.
우리가 다 했어요.
국민 대, 어, 국민 변, 어, 그, 그, 뭐야. 어, 배심원제 하게 되면 지금 우리 국민들 수준이잖아? 야, 판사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판정할 수 있습니다.
판사보다 훨씬 높아.
네.
네, 송, 우리 다 휴대폰 가지고 가서 챗지피티 열어놓고 제가 직접 변호하겠습니다 하고 가-, 가능하거든요.
음.
예.
앞으로 그런 시대가 올 것 같으네요. 자.